반갑습니다. 김형일 전문가입니다. 참 이번 주가 굉장히 종목들이 어, 중구난방으로 마구마구 움직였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저는 이제 오늘 오프닝 하면서 이제 여러분들께 과연 어떻게 좀 멘트를 해야 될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질문을 한번 제가 던져보고 싶습니다. 과연 이번 주는 여러분들이 매매하기 양호하셨을지, 그러니까 어, 매매하기에 나쁘지 않다라고 느끼셨을지, 아니면은 어, 어려운데 나는 여전히 소외되어 있는데 라고 느끼셨을지 저는 한번 여쭤보고 싶거든요. 왜냐라고 했을 때 저는 사실 이번 주 그리고 아, 이번 주를 기점으로 해서 앞으로의 시장은 분명하게 돈 벌 기회를 많이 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어, 이번 주에 수익을 나쁘지 않게 챙기셨다라고 하셨던 분들은 분명하게 앞으로도 꾸준히 수익을 잘 챙겨가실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는데, 만약에 이번 주에 어, 나는 심심했는데 나는 저기 이 소금 관련주, 후쿠시마 오염수 관련주 그렇게 재미를 못 봤는데 라고 느끼셨다면, 그 외에 다른 종목군들에 대해서도 어, 뭔가 그렇게 재미를 못 느끼셨다라고 한다면, 그렇다면 어, 이번 이 시간을 잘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왜 이렇게 이제 어, <laughs> 너는 이번 주에 매매가 잘 됐나 보구나 라고 이제 생각이 들 만큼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느냐. 결국에 저도 어, 이번 주 보면서 이제 장을 보는데 사실 장 이번 주 초반까지는 저는 약간은 조심스러웠거든요. 왜냐하면 어, 이번 주에 워낙에 굵직한 이슈들이 많았었잖아요. 씨피아이 발표도 있었고 에프오엠씨 발표도 있었고 굵직한 이슈들이 굉장히 많았었기 때문에 주 초반까지는 굉장히 조심스럽게 진행을 했었습니다. 어, 그런데 화요일, 수요일 지나가면서 어, 뭔가 시장의 분위기가 굉장히 매매하기 좋은 환경인 것 같은데 라고 이제 생각이 든 거죠. 그러면서 목요일, 금요일로 넘어오니까 어, 이거는 분명히 앞으로 매매하기 나쁘지 않겠구나 라고 생각이 든 겁니다. 자, 지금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 텐데, 제가 왜 이렇게 이 시장에 대해서 긍정적인 감정을 느꼈는지, 그리고 왜 앞으로 시장이 긍정적일 것인지 이러한 부분들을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이제 오전에도 비슷한 표현을 한번 하기는 했었어요. 트레이딩하기 나쁘지 않은 장세다라고 제가 표현을 했거든요. 투자하기 나쁘지 않은 장세가 아니고 매매하기 나쁘지 않은 장세가 아니고 트레이딩하기 나쁘지 않은 장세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혹시 이제 어 제가 맨 처음에 미스터마켓 시작을 하면서 오리엔테이션 할 때 트레이딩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를 했었냐면, 수급에 의거해서 시장 논리에 의해서 누군가 어떤 가격에 크게 매수를 했다라는 부분은 반드시 숨은 의도가 있을 수밖에 없다. 누군가 그 가격의 매력도를 느꼈기 때문에 크게 강하게 매수를 한 거다라고 이제 언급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수급을 파악을 해서 우리가 매매를 하는 것, 그것이 트레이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제가 주로 하는 매매가 이 트레이딩에 거의 대부분 의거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런데 어, 이번 주 보니까 트레이딩하기에 나쁘지 않은 장세였다라고 표현을 충분히 할 만했다라는 겁니다. 보게 되면 사실 시장은 그렇게 긍정적이었다라고 보기는 힘들죠. 주, 이번 주에 이제 시장을 보게 되면 결론적으로는 떨어졌죠. 오늘 약간의 반등이 나오고 있기는 하지만 결국에는 고점에서 맞고 떨어진 그림이 나왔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진행이 됐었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떨어지기만 했죠. 고점에 도달하면서 사 연속 음봉 나왔고 그러면서 오늘 약간의 반등하는 그림 나오고 있기는 하지만 그렇게 강하지는 않습니다. 미증시는 상당히 강하게 상승을 보여줬는데 우리 증시는 그렇게 만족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는 않았어요. 그러면 시장 자체는 사실 강하다라고 보긴 힘들었고 오히려 약세를 보인다라고 생각을 할 만했었죠. 자, 그러면서 결론적으로 이제 이 이슈적인 부분들을 보게 되면 이번 주에는 뭐 이 후쿠시마 오염수가 완전히 지배를 했었죠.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한다라고 하니까 지금 소금 사재기가 일어나고 있다라고 하잖아요. 저는 사실 어, 이 부분을 체감을 하지는 못하거든요. 제가 이제 뭐 마트를 뭐 주로 장을 보지는 않고 저는 먹을 걸 거의 이제 인터넷으로 시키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이제 뭐 이미 다 이 만들어진 제품을 사고 뭐 소금 같은 이러한 조미료는 잘 안 사기 때문에 체감을 못 했는데 어 지금 서울 시내 대형 마트에는 소금 품절이 많이 되고 있나 봐요. 저는 이제 뭐 품절된 걸 잘 못 봤는데, 그래서 지금 사진만 보더라도 설탕은 차 있는데 뭐 소금 칸은 다 비어져 있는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예, 그래서 뭐 일 인 일 개 이 한정 판매를 내건 것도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결국에는 이제 후쿠시마 오염수 관련주들이 어마어마하게 상승이 나오고 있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 상승을 이어가고 있죠. 대표적으로 이제 뭐 가장 관련주로 꼽히는 종목은 뭐 인산가 역시 이제 예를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산가가 이제 가장 대표적으로 소금 관련주로 엮이다 보니까 굉장히 좋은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어요. 저가에서 한 천 원대에 놀던 종목이 지금 사천 원대까지 올라왔으니까 어마어마하게 상승이 나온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런데 결론적으로 제가 왜 트레이딩을 하기 쉬웠느냐, 왜 트레이딩하기 좋다라고 느꼈느냐면 수급이 너무 눈에 빤히 보이잖아요. 결론적으로 인산가. 지금 보게 되면 수급이 안 들어왔죠. 거의. 그죠? 수급이 보게 되면 관심이 아예 없었습니다. 시장에서. 그런데 최근 한 일주일 정도 새에 눈에 띄는 어마어마한 수급들이 들어왔다라는 거죠. 오늘은 이렇게 올라가다가 윗꼬리를 그려버렸죠. 그런데 뭐 어찌됐든 결론적으로 저점에서는 굉장히 큰 수급이 들어왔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항상 이 부분을 보고 나서 이제 뭐 제 매매에 대한 부분들은 다 알고 계시고 지금 시간을 그리고 제 이 방송을 많이 들으셨던 분들은 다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저가에서 갑자기 이렇게 수급이 강하게 들어간다? 그러면 왜 이렇게 이 많은 물량을 밀어 넣었을까를 반드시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바보가 아닌 이상 당연히 물량을 많이 밀어 넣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런데 누군가가 물량을 굉장히 크게 밀어 넣었다라는 거죠. 이전의 거래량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그러면 항상 주식시장은 시장 논리에 의거한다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누군가 굉장히 큰 물량을 산다라고 하면 그러면 당연히 그 이 물건에 대해서는 크게 매력도가 있는 상품이다라는 인식이 시장에 강해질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러면서 수요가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에는 이 누군가가 이 가격대 약 한 이천 원에서 이천오백 원대까지 물량을 크게 샀으니까 어 이거 더 갈 수 있겠구나라고 당연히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후쿠시마 오염수 관련주들은 사실 굉장히 쉽게 상승을 예견할 수 있는 그러한 종목군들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마찬가지죠. 보라티알 같은 경우에도 사실 보라티알은 더 쉽게 보였어요. 왜냐하면 어, 일전에 한번 힌트를 주다가 이 구간에서 그냥 너무 눈에 띄게 수급을 밀어 넣어버렸죠. 그러면서 잠시 눌렸다가 상승을 빠바박 이어가는 모습. 즉 이번 주에는 이 후쿠시마 오염수 관련된 종목들이 거의 대장으로 움직였었는데 굉장히 파악하기 쉽게 수급을 밀어 넣어줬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트레이딩하기에 굉장히 좋은 섹터군에 속했다. 후쿠시마 오염수 관련된 종목들이. 그러면서 보게 되면 수급 움직임이 매우 잘 보였다라는 점. 뭐 결국에는 어, 여태까지 아예 관심이 없다가 이렇게 눈에 띄는 이러한 수급이 들어가 준다라고 하는 건 누군가 시장에서 굉장히 크게 매집을 했다라는 거고 시장의 이 투자자들도 관심을 크게 보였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굉장히 이제 이 움직이는 모습들이 잘 보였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한 섹터 더 이야기를 한다라고 하면 반도체겠죠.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어제부터 갑자기 크게 수급이 들어가기 시작을 했죠. 어제 이제 한 오후 넘어가면서부터 수급이 밀어 넣어지면서 오늘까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뭐 예를 들면은 뭐 최근에 넥스트칩 같은 이러한 종목들도 지금 결론적으로 수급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들어오다 보니까 연속적으로 상승이 이어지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이뿐만 아니라 뭐 오늘 같은 경우에 뭐 기판 관련된 종목들이라든지 뭐 시스템 반도체들, 뭐 이수페타시스나 뭐 칩스앤미디어 이러한 종목들 지금 계속 상승 나와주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제 반도체 쪽도 굉장히 이제 좋은 상승이 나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종목들은 굉장히 좀 강하게 움직였고 주도주라고 볼 수 있는 반도체 쪽도 괜찮았었는데 왜 이번 주에 시장이 별로였느냐라고 한다면 사실 변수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났었죠. 미증시, 뭐 유럽 증시, 아시아, 아시아 증시 다 좋았었는데 우리나라 증시하고 대만 증시만 안 좋았었거든요. 왜 그러냐라고 하면 변수가 이 단기간에 너무 많이 나왔기 때문에 그렇겠죠. 일단 씨피아이는 굉장히 좋게 나왔었어요. 이제 씨피아이가 좋게 나오면서 사실 우리가 좋은 시장을 바로 다음날에 기대를 했었죠. 그런데 딱 수요일 되자마자 이 이슈가 나오기 시작을 했죠. 중국의 배터리사 고션이라는 기업입니다. 이 고션이라는 기업이 아이알에이를 우회해서 미국에 공장을 짓는다라고 이야기가 나온 거예요. 그러면서 이 미국의 공장을 짓는데 보조금을 다 받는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사실 미국이 이야기했었던 중국을 견제하고 어, 공급망을 다시 이제 재구축하고 이러한 것들이 사실 의미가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기업들의 이거 이 중국 기업들과 또 경쟁을 해야 되는구나. 그런데 최근 유럽 시장 한번 이 알고 계시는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유럽 시장에 중국산 배터리가 굉장히 빠르게 치고 올라오고 있거든요. 중국 하면은 엘에프피 배터리가 굉장히 강세잖아요. 유명하고 잘 만들죠, 엘에프피 배터리를. 그런데 엘에프피 배터리가 사실 어, 여태까지는 성능이 안 좋다라는 인식 속에서, 가격은 싸지만 성능이 안 좋다라는 인식 속에서 쓰임새가 별로 이제 안 나타났었는데 중국이 지금 성능을 계속해서 이제 개선을 하다 보니까 성능이 괜찮아진 거예요. 그래서 저가 차량에는 엘에프피 배터리를 넣어도 충분히 문제가 없겠구나라는 인식이 강해지면서 엘에프피 배터리에 대한 수요가 증가를 하게 된 거죠. 그러면서 지금 유럽 시장에서 확 치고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에서 지금 중국의 이 고션이 미국에 또 이제 이 공장을 짓는다라고 하니까, 그러면서 보조금을 또 다 받는다라고 하니까 당연히 우리나라 기업들 입장에서는 어, 경쟁도가 심해질 수밖에 없겠구나, 이러한 이제 우려감들이 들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러면서 잘 가던 이차전지 종목들이 일제히 다 급락이 나와버렸죠. 어떻게 보면은 변수가 출현을 한 거죠. 사실 저는 이차전지 쪽은 더 갈 거다라고 봤어요. 왜냐하면 뭐 테슬라도 강세를 보여주고 있었고 에코프로도 이제 신고가를 향해서 다시 한번 달려가고 있었죠. 그런데 저는 이쪽보다는 사실 배터리 장비 쪽을 계속해서 보고 있었거든요. 배터리 장비 쪽이 워낙에 수급이 괜찮았어가지고 어, 더 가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변수가 생기다 보니까 결론적으로는 배터리 쪽이 상당히 또 크게 하락이 나왔다라는 점. 그런데 이거보다 더 큰 변수가 뭐였냐라고 한다면 뭐 요거겠죠. 다섯 개 종목이 무더기 하한가가 나왔었던 뭐 동일산업, 동일금속, 만호제강, 대한방직, 방림 해가지고 어 이거 제이의 에스지 사태가 아니냐. 차트 보면은 다 똑같아요. 이제 얘네 종목들이 그냥 천천히 쭉 올라가다가 요런 식으로 이제 그냥 내려 꽂아버린 거죠. 사실 이 종목들은 우리가 이제 보통 수급을 보고 매매를 하잖아요. 수급을 보고 매매를 하는 사람들은 이 종목군들을 접근할 이유가 굳이 없기는 합니다. 왜냐하면 이 종목들이 수급이 다 요런 식으로 그냥 평이해요. 평이한데 이러한 수급 속에 그냥 계속 쭉 끌어올린 거거든요. 그러면 누군가가 떨어질 때마다 이 유통 물량 적은 주식을 계속해서 끌어올렸다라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한 번에 패대기를 쳐버리니까 주가도 이렇게 하한가를 가버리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어찌됐든 뭐 변수가 발생을 한 거죠. 시장의 수급을 망가뜨릴 만한. 지금 이 다섯 종목이 하한가가 나오면서 오천억 정도가 이제 시총이 날아간 거니까 그러면은 당연히 코스닥의 이 수급에도 변수가 생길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그러면서 결론적으로 이제 이번 주에 이 시장 외적인 변수가 너무 많이 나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지금 이제 이 다섯 종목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이 신용 잔고율이 많이 좀 낮다 보니까 이전에 에스지증권 사태에 비해서 신용 잔고율이 많이 낮다 보니까 반대 매매에 대한 우려감은 별로 없기는 한데, 다만 수요일 당일에는 굉장히 어 이거 이 변수가 생겼는데 라고 생각을 할 만큼 굉장히 코스닥이 굉장히 큰 하락을 했었죠. 그래서 이러한 이제 변수들이 크게 이제 출현을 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도 잘 가다가 급락을 해버렸죠. 결론적으로 수요일 날에. 자, 결국에 이제 이 부분들을 한번 정리를 해보면 지수 자체는 약했어요. 지수 자체는 이제 왜 약했냐라고 하면 일단은 이번 주에 씨피아이와 에프오엠씨 여러 가지 굵직한 일정을 소화했었죠. 그러면서 제가 저번 주에 말씀을 드렸었던 게 얘네들만 잘 나와주면 괜찮을 겁니다. 그런데 얘네들이 이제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눈치 보기 장세가 이어질 수 있으니까 이거를 조금 이제 조심하면서 이번 주는 너무 적극적으로 매매를 하기보다는 결과를 보고 움직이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이 결과가 잘 나와주면 시장은 앞으로 한동안은 괜찮을 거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이제 일정 이외에 다른 변수들이 이제 출현을 한 거죠. 이차전지, 고션, 기업의 이제 미국 진출 이슈와 그 다음에 에스지증권 사태의 우려감 이런 것들이 이제 나타나게 되면서 변수가 출현을 하다 보니까 시장 자체는 결론적으로 약했던 거예요. 우리가 기대했던 것보다. 그런데 시장은 약했는데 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은 굉장히 많네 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저는. 결론적으로 뭐 후쿠시마 오염수 관련된 종목들 너무 좋았었잖아요. 수급의 이 들어감 그리고 수급의 움직임 이런 것들이 뻔히 보이다 보니까 후쿠시마 오염수 관련된 종목들은 어 이거 반드시 갈 수밖에 없겠구나. 이 정도 수급이면 이번 주 내내 돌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했고, 그 다음에 목요일부터 반도체 쪽이 들어가 주니까 반도체 쪽도 어 이거 다음 주에 다시 한번 갈 수 있겠는데 다시 또 이 주도주로서 좀 순환을 보여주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외에도 사실 접근할 만한 종목들은 충분히 많이 있었어요. 후쿠시마 오염수에서 파생된 종목들이라든지 아니면 그 외에 개별 이슈 갖고 있는 종목들이라든지 제가 보기에는 어, 이번 주에는 분명하게 트레이딩 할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았다라고 저는 느꼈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이제 어찌됐든 이번 주가 다 지나갔잖아요. 오늘 이제 뭐 금요일까지 지나갔기 때문에 이번 주가 이제 다 지나갔는데 제가 이번 주에 대해서 결국에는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건 에프오엠씨였습니다. 그런데 에프오엠씨가 어, 좋다라고 보기에는 힘들게 끝났죠. 약간의 안 좋은 쪽으로. 결국에는 이 매파적 금리 동결이라는 이러한 이, 이 굉장히 좀 신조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여태까지 이제 없었던 그러한 이제 단어가 나타난 거죠. 그러면서 매파적 금리 동결을 연준이 결정을 했고 연내에 이 금리 인상을 두 번 더 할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게 웬걸 어, 저, 어제 이 경기 지표들이 또 너무 잘 나오다 보니까 시장이 이제 이 연준이나 파월의 말에는 전혀 집중을 하고 있지 않은 거예요. 그러면 지금 현재 이 시장 투자자들은 이 미국에서 나오는 경기 지표들에 대해서 집중을 하고 있다라는 뜻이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지금부터 생각을 해봐야 될 게 다음 주부터 이 에프오엠씨가 칠월 말에 있으니까 다음 주부터 경기 지표들 그리고 에프오엠씨 정도 제외하고는 딱히 이렇다 할 만한 이슈가 없어요. 그러면 일정들 굵직할 건 지금 다 소화해줬고 변수 나올 만한 것도 나왔죠. 그러면 이제 매매하기 좋은 장세가 충분히 이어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물론 이제 단순히 뭐 이 일정을 다 소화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보기에는 힘들고 기대되는 것들이 분명하게 있죠. 왜냐라고 하면 어 제가 오늘 뭐 최근에 나온 이 실적 개선에 대한 뉴스들을 다 끌어모은 거예요. 지금 보게 되면 이 분기에 사상 최대 실적도 예약이 되어 있다. 현대차, 기아. 좋은 이야기 나오고 있죠. 자동차 쪽 다시 돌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티웨이항공 영업이익 팔백이십억 사상 최대 분기 실적 나왔다. 항공주들 오늘 좋았죠. 그 다음에 감산효과의 에이아이 특수 삼 분기 디램 가격 오른다. 반도체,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 업황 개선 본격화된다. 삼 분기부터. 그 다음에 티비 판매 반등, 그 다음에 삼성 고객 기대, 뭐 엘지 디스플레이 하반기 기대된다. 뭐 이러한 식, 엘시디, 오엘이디에 대한 이러한 기대감들. 즉 지금 현재 실적 개선 기대되는 업종들이 이번 삼 분기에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이 업종들이 삼 분기에 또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굉장히 이 순환을 보이면서 치고 나갈 수가 있다라는 기대감이 사실 형성이 되고 있다라는 거고, 어제부터 오늘까지 반도체가 지금 또 강세를 보이고 있는 부분은 결국에는 이러한 기대감이 지금 계속해서 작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상태에서 시장을 봤을 때 삼 분기 실적 개선 기대 업황이 상당히 많다, 업종이 상당히 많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굵직한 일정까지 모두 소화가 됐으니까 그러면 이제 시장은 올라갈 수가 있지 않느냐. 시장이 올라가지 않더라도 이 종목별 매매는 분명하게 우리가 긍정적으로 진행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기대감이 생겨나고 있는 거죠. 물론 지금 현재 상태에서 파월 의장이 지금 이 올해 하반기 추가 인상할 거다, 연준에서. 그러면서 어, 기대감을 많이 좀 죽여놓기는 했어요. 기대감을 많이 좀 죽여놓기는 했기 때문에 유동성 자체는 저는 제한적일 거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저번 주에 강조드렸던 게 뭐냐면 에프오엠씨가 조금은 좋게 나와줘야지 유동성이 확보가 된다. 유동성이라는 건 결국에는 시장의 힘이고 체력이다. 돈이라는 게 결국 시장의 힘이고 체력인 거거든요. 그런데 이 에프오엠씨가 결론적으로 이번에 금리 동결 나오고 파월의 입, 연준의 입에서 무언가 조금 더 긍정적인 발언들이 나와 주어야지 좋은 결과가 이어지면서 유동성이 확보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연준이나 그다음에 뭐 파월이 이번에 매파적 금리 동결을 하면서 금리 동결은 하기는 했는데 다만 이 발언 자체는 굉장히 매파적이었다라는 거죠. 올해 하반기 추가 인상을 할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었고, 지금 기준금리가 오 점 이오 퍼센트인데 여기에서 최대 육 퍼센트까지도 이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목표치는 지금 한 오 점 육 퍼센트에서 오 점 칠오 퍼센트 정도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현재 상태에서 매파적인 발언들을 했기 때문에 사실 이번 에프오엠씨의 결과가 좋다라고 보기에는 힘든 거예요. 그러면 지금 현재 상태에서 금리 인상에 대한 우려감들은 여전히 남아있다 보니까 성장주들에 대한 투심은 당장에 살아나기가 힘들 수밖에 없는 거고 시장의 유동성 자체도 여전히 제한될 수밖에 없는 환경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